치루도 수술을 하고 나서 일상생활은 바로 다음 날부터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으실 거예요. 치질은 솔직히 제가 수술을 해도 좀 아플 거는 같아요. 뭐 기계를 뭐 조금 자르고 말면 뭐 안 아프긴 하겠지만 재발할 확률이 높고 나중에 또 재발했을 때 수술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한 번만에 다 없애버리자 해서 다 자르고 꼬매버려요. 한 일주일은 안 아플래 안 아플 수는 없습니다. 변 볼 때 좀 아프고, 뭐 물론 일상생활 하셔도 돼요. 주로 가장 많이 아픈 게 변 볼 때 아픈 거니까. 근데 치루는 수술을 해도 변 볼 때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. 참을만을 하실 정도. 그래서 뭐 치루 수술을 하는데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 뭐 휴가를 내야 되나요? 아니, 내실 필요 없으세요. 뭐 다음 날부터 뭐 회사 다니셔도 되고, 물론 수영장 뭐 그런 데만 못 들어가시는 거지. 못 들어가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. 하나는 그 진물이 날 건데 진물이 수영장 물을 더럽히겠죠. 한 가지는. 또 한 가지는 수영장 물이 깨끗하지는 않죠. 소독을 하겠지만 그런 게 계속 닿으면 뭐 좋지는 않겠죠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아물 때까지는 가지 말라는 거. 그 외에는 뭐 일상생활 똑같이 하셔도 됩니다. 뭐 술이 안 좋지만 뭐 어쩔 수 없이 뭐 꼭 끌려가야 되는 술자리가 있으면 잠깐 드셔도 괜찮아요. 치루는 치질하고는 좀 틀려서. 샘길이라는 게 그 분비하는 윤활유 같은 건데 우리 모-, 모든 점막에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코에도 있고 귀에도 있고 입에도 있고, 점막이라면 그 피부 안쪽에 있는 우리 몸의 일부예요. 매끈매끈 하는 거예요 다. 항문도 마찬가지예요. 항문도 그 안에 점막이 있어야지 그 변이 나올 때 그 매끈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. 딱 붙어 있는데 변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? <laughs> 변하고 여기랑 피부랑 이게 싹 쓸리면 무조건 터져서 피가 나오겠죠. 그래서 매끈매끈하게 하는 점막인데 그 점막이 한두 개 없다고 그래서 어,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. 이제 치루 수술하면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항문 괄약근 문제. 그래서 치루 수술하고 나면 케겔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해보는 게. 그렇게 하셔서 이제 항문 힘을 좀 강화시키는 거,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